안녕하세요. 나의 취미생활입니다. 오늘은 스마트폰 아이폰 무선 핀 마이크 미라클엠 무선 보이스원 프로 마이크 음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원래 DJI 마이크 살려고 했는데 가성비 때문에 이걸 선택했습니다. 그럼 마이크 테스트 시작 전에 구성품 한번 보겠습니다. 무선 마이크 구성품 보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파우치가 이렇게 들어있고요. 크지가 않아요. 제 손이 작은 편인데 한 손에 들어갑니다. 파우치를 열면은 구성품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거는 USB랑 C타입 변환 젠더고요. 여기는 그냥 자석처럼 붙이는 거랑 집게처럼, 여기 보시면 이게 집게처럼 집을 수 있어요. 두 가지입니다. 근데 이게 좀 자성이 좀 약한 편이에요, 이게. 그래서 얇은 옷 입었을 때는 좋은데 조금 두꺼운 옷은 피하시길 바랍니다. 조금 두꺼운 옷에는 이런 집게가 좋겠죠. 둘 다 자성이 좀 약해 갖고 아무래도 집게는 좀 고정이 되니까 얘는 좀 붙이는 형태라 좀 떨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 보시면 마이크 풍절음을 막아주는 털모자 두 개 있고요. 검은색. 여기는 충전선, 여기는 무슨 목걸이 두 개네. 목걸이 이렇게 요거 걸이 요거 이렇게 마이크 안에 해갖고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러면 일단 본체를 보겠습니다. 본체는 그냥 제 보스 QC 이어버드랑 크기가 비슷합니다. 이게 35만원인데 28만원 주고 샀어요. 음질이 아주 좋아요. 크기는 그냥 이어버드 크기, 들고 다니기 편리합니다. 이 안에 보시면 마이크 두 개랑 송신기 하나가 있어요. 이게 지금 가격이 쿠팡 가격 98,000원인가 그 정도 합니다. 10만원 안 되는 가격에 듀얼 마이크에 송신기까지 각종 구성품까지 다 포함되어 있어요. 파우치랑.
그래서 저는 그냥 DJI 마이크 가격도 봤거든요. 15만 정도 하더라고요. 많이 할인하긴 하는데 그래도 5만원 차이가 누구한테는 큰 돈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저도 이거 DJI 마이크 단품 한번 써봐갖고 이제 M70RW 프로 모델 한번 써보려고 구매했습니다. 생긴 것도 이뻐요. 이게 화면도 이게 충전 중 이렇게 띄면은 여기 와이파이 표시가 됩니다. 그거 바로 연결이 돼요. 1초 연결입니다. 킬 필요도 없고 이게 편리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버튼이 두 개 있는데 전원 버튼이랑 noise canceling 버튼이 있습니다. 아주 이게 화면 LED가 나오니까 아주 보기 편리해요. noise cancelling을 키면은 아직 키지는 않네. 키면은 이렇게 같이 이렇게 뜨는데 지금 반짝반짝이죠? 그러면 송신기를 한번 연결해서 사용해 보겠습니다. 이제 목걸이 한번 써볼게요. 목걸이 어떤지. 목걸이를 지금 연결됐으니까 이렇게 파란색 와이파이 모양 뜨죠? 초록색. 여기서 noise cancelling을 키면은 두 개 같이 이렇게 뜹니다. 파란색 이렇게 음질음이랑 와이파이 모양 녹색이 같이 뜹니다. 연결되고 noise canceling 되고 있다는 거예요. 자, 마이크 테스트. Noise canceling 꺼보겠습니다. 자, noise cancelling이 껐습니다. 음질 마이크 테스트. 이제 목에 거는 액세서리 한번 활용해 볼게요. 어디다 걸지? 걸 데 없는데. 구멍이 없는데 어디다 걸으라는 거지? 여기다가 걸으라는 건가? 아닌데. 아, 여기가 또 자석이 하나 또 있군요. 이게 자석이네. 근데 어디다 걸어? 걸 데가 없는데. 목걸이 왜 줬지? 아, 여기다가 지금 홈이 하나씩 있거든요. 집게랑 그냥 마그네틱 판에. 여기 홈에다 걸으라는 건가 봐요. 그러면 일단 이런 여기 판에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일단 요거 이렇게 자석이 좀 약하고 가벼워서 일단 여기 붙여보고, 여기 붙여주니까 이렇게 여기 자석이랑 붙여지니까 여기다 걸어놔는군요. 일단 목걸이를 벗고, 지금 현재 오즈모 DJI 오즈모 7으로 지금 짐벌로 촬영하고 있어요. 전에 7P를 썼었는데 어쩌다 보니 팔게 되어서 또 다시 짐벌을 구매했습니다. 자, 어떠신가요? 목걸이 끼면 이런 길이입니다. 가슴, 여기에 명치까지 오네요. 명치 쪽. 노이즈 cancelling을 켜보겠습니다. 켜졌죠? 자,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마이크 테스트. Noise canceling 지금 켠 상태입니다. 그리고 noise cancelling을 한번 꺼보겠습니다. 자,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현재 noise canceling 끈 상태입니다. 어떠신가요? 괜찮은가요? 외관도 귀여워요. 약간 DJI 마이크는 약간 네모처럼 생겼는데 얘는 약간 길쭉한 원? 길쭉한 계란처럼 생겼네요. 동그랗지도 않고. 아무튼 여기 LED 표시도 되고 귀엽습니다. 약간 재질 같은 건 싸구리 쪽 구성품 같은 건 약간 싸구려 플라스틱 티가 좀 납니다. 하지만 본체랑 송신기 마이크는 그나마 10만원 치고 퀄리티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음질도 이 정도면 괜찮고요. 자, 그럼 오늘 <clears throat> 마이크 무슨 마이크 리뷰 끝입니다.